B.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에 대하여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노라. 예수님은 나다나엘을 보시고 그가 순수한 사람임을 알아보셨습니다. 나다나엘은 자신을 전혀 모르는 예수님이 자신에 대해 말씀하시는 것에 놀랐습니다. 예수님은 빌립이 부르기 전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었던 나다나엘의 모습을 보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어과 이야기를 들어보니 어떠신가요? 오늘의 한 구절이 마음에 드셨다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 주세요. 당신의 생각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도 이 말씀과 함께 하세요. 감사합니다.